훈이야, 우리는 순경이고 얘는 교육생이야.
교육생 반말하지 않습니다.
안경 벗어봐. 난 여자도 때려.
그럴 것 같습니다.
재경이가 조금 가르쳐.
예? 차 언제 도난당해? 나 오늘 한 건도 도난 안 당했어. 뭔 소리야. 나 이거 억울해. 읍소하러 가야 돼. 나 하루 종일 일만 했는데. 차는 다른 놈이 뺏겼는데.
이게 해외에서 건너온 거야. 이게 다른 거보다 세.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경장이 됐습니다요, 사장님.
치료받고 오게, 치료받고 오게. 지금 헥헥거리네.
저 사일층이란
예, 예, 예.
그만 침 흘리고.
아, 멍보리 경장? 그 기본적인 것만 교육하고 와줘. 내가 순찰은 내가 갈 테니까.
알겠습니다.
어, 기본적인 것만 알려줘.
일로 오십시오. 제이의 위에 아이콘 누르면은 경찰이 뜨지요?
와우.
거기서 selected가 돼 있을 텐데 그거를 이제 퇴근할 때는 unselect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요. 이해 갔지? 이거는 지금 교육할 거니까 좀만 기다리게나. 그러면 무기고를 열 수가 있네. 추하 교육생. 그 교육생 박탈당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그... 네, 전 교육생 맞습니다.
사장님한테 확인됐습니까?
네, 청장님께 확인했습니다.
청장님께 확실합니까?
확실합니다.
오케이, 일로 오십시오.
어, 연기가 연기가 이게.
용 좀 넣게나.
어.
아이고, 용이 본체입니다.
우리 서에서는 이게 너무 부피가 크면은 좀 민폐일세.
뭐 뚱뚱하단 그 말인가요? 잠깐만요. 어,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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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누르고 있었습니다. 아이템 클릭.
아, 지금 바깥에 돌아다닐 때는 괜찮은데 이제 서 안에선 넣어줄게.
신입?
뭐지? 뭐지? 이거 교육 다 했는감 출퇴근?
아니, 안 했습니다.
제이를 눌러보게. 그러면은 리스트 모양의 아이콘이 있을 걸세, 오른쪽 위에.
네.
그걸 누르면 경찰이 뜨는감?
뜹니다. 범죄자를 체포하러 뜹니다. 예.
에프 육 번을 누르면 모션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지?
우와, 감사합니다. 맞아, 몰랐습니다.
파이브엠에 들어가면 우리가 필수로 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은 와사비 폴리스라는 게 있어.
네. 너
작업 메뉴 열기라는 건데,
달리면서 플레이어 태클하기 이거 말하는 겁니까?
아니 아니 작업 메뉴 열기라니까? 이게 가나다라 순일세. <laughs> 어, 작업 메뉴 열기를 찾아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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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배님 화나시거나 그런 건 아니시죠?
아이, 이 친구가 이 현대문물을 잘 못 다루는구만.
공익이라서.
<laughs> 공익이랑 뭔 상관이야 이게.
<laughs> 네, 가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어. 그
아니, 공익이랑 현대문물이랑 뭔 상관이야. 공익 무시하지 마시게. 공익도 현대문물 잘 다루네.
공익 너무 칭찬 발언. 어, 저 처음 듣습니다. 멍 선배 좀 약간 멋있을지도.
아니, 말, 말투가 참.
<laughs>
여기 경찰 시스템 사용 방법을 내가 알려주겠네. 범인이 뭐 불법 무기 소지하고 있다. 그러면은 수색한 다음에 뺏을 수가 있다네.
봉봉보바 밀크티. 어?
내 걸 뺏으면 안 된다네! 그 밑에 수갑 채우기 부드럽게 강하게가 있는데, 어, 나한테 한번 강하게 해보시게.
네네네. 어떻게 제가 강하게 하십니까? 그, 부드럽게 하겠습니다.
어머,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네. 범인 도망가네. 이렇게 뛰어서 뛰어서 도망가면은 잡기 힘드네. 네, 네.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해도 됩니까? 이렇게 막 떠, 이렇게 하면은?
이런 이런 하극상을 운전 잘하는가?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내비 찍는 법은 알고 있지. 계급이 좀 낮으면은 낮은 놈이 이제 내비를 좀 <laughs> 찍어줘야 돼.
아, 그런 거 많이 했습니다.
갈굼이 있어. 예, 대충 세워서 내려보게. 여기 근처에 내리면은 차문을 꼭 잠궈야 되네. 차문 안 잠그면은 순경됐다가도 교육생이 되는 일이 발생하네.
아, 저 갑니다. 그, 그 걸로 가겠습니다.
그, 그런 눈치는 없어도 되네. 어. 다시 나를 체포해보게. <laughs> 너무 격, 격하구만. 그래, 제압을 한 다음에 차에 한번 태워보게. 메뉴가 있네.
너 왜 이렇게 나쁘게 살았어? 그러니까 다시 교육생 되는 거지? 안 되겠다.
이게, 이게 감정이 실린 것 같은데. 여기 역주행입니다. 여기 역주행입니다.
역주행입니다. 벌금 부과합니다.
What the fuck?
What the fuck? 노역죄 추가하겠습니다.
You- You cops?
예, I'm cop.
테이저건 있습니다.
나 랩 테이저 건은 정상수, you know me?
어? 이 사람 총 들고 있는데?
그거 내 Oh my god, oh my
제가
이 사람 총 왜 들고 있어?
god, why, why? 이거 비비탄이에요.
비비탄이에요?
나 랩스타.
뭐야, 그냥 장식이었잖아.
I'm rapper. Korean cops 굉장히 toxic해, bro.
아이, 뭐 이 코리아 갱 뭔데 이거?
Oh, I'm not gang.
동물 목소리인 척하지 마십시오. 저희 갑니다.
Yes, sir. Bye, cops.
Yeah, next time, baby.
Yeah.
Fuck
See you again.
우와, fuck off 뭡니까?
가, 갑시다요.
와. 아, 이거 경찰 되니까 갑자기 어깨 힘 들어가네요 이거.
원래 경찰이랑 그런 거야.
아, 캅질하게 되네 진짜. 어, 오케이.
컵질 좋다. 어, 멘트 좋은데.
어, 어,
어. 제일 중요한 거 뭐랬지?
어, 제일 중요한 건 시민을 생각하는 마음과 선배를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대충 들었고. <laughs> 제일 중요한 거는 차 잘 잠그고 다니고 이 인 일 조로 다니는 걸세.
어.
이거 두 개가 정말 싫어한다네, 차장님이랑.
아, 뭐 그거는 뭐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만큼 제일 중요하다 이 말이야. 어.
선배님께서 그 지키지 못해가지고 강등되셨던 겁니까?
결국 사람 무기를 꺼내들게 만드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심심하면은 일로 와가지고 순찰을 가면 된다네. <laughs>
아, 순차 도는 사람 전부 다 심심한 사람들입니까?
할 일 없으면 순찰 도는 걸세. 어.
그 전화번호 그 교환 좀 하자.
그냥 무전 치십시오.
예, 예.
멍보리 멍보리 경장. 내가 지금 잘못 들은 건가?
요가 이번 해보겠나?
아니, 너 엎드리라고 너.
아니 내가 왜 엎드려? 아니 내가 저, 아니, 아니 머리 교육생 아까 아까 선배를 존중한다 하지 않았는가?
너가 너가 가르친 사람이잖아. 내가 잘못 들은 거지?
머리 교육생.
이거 왜 나한테 절을 하는 거죠? 그, 그 방향 잘못된 것 같습니다.
아, 가르쳐, 알았지?
예.
음.
Fuck
See you again.
지금부터 좌표를 찍으면 즉시 사살해도 된다. 다 출동 준비해!
예.
출동 준비! 사이렌도 올리겠습니다. 이 새끼들 안 되겠네. 나 왔습니다.
고양이 차 있는 곳인가 어 여기다 여기 여기.
어, 저, 저, 저긴 것 같은데.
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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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바로 잡아래!
내가 내가 교육생만 아니면 아우 그냥.
어, 뭐 하는
잡았나?
멍보리 잡았습니다.
아니 제가 제일 먼저 발견했습니다. 멍보리입니다.
아, 이분도 좀 데려갑시다.
뭘 팔팔! 미쳐버리겠네.
저 사람.
아, 쏘리합니다.
아니 쏘리? 아니 이게 사건 중에 먹을 때리면 어떡합니까?
아니 순간 컴퓨터가 멈춰가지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건 인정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쏘리는 안 됩니다. 다른 선배였으면 이거 바로 요가 요가 입원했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칠기 패급 박정입니다.
당신 포함입니다.
그렇습니다.
실기가 대단하구만.
감사합니다.
경찰서 가면 됩니까?
이제 뭐하지?
뭐하지가 아니고 이제 모이라고 할 걸세 아마.
아, 감사합니다.
뭐 팔팔 교육생만 일로.
아유 머리 교육생은 교육을 잘 받았구만. 역시 내가 가르쳤어.
마, 맞습니다.
왜 말을 더듬는감?
야, 어디 아세톤 없냐? 내 귀에 좀 부어줘. 아, 내가 못 들을 거 들어가지고 방금 지금. 아, 내 귀에다가 락스라도 좀 뿌려줘 그러면. 더러운 거 들었는데 방금 지금.
아우 그냥 아유
아.
아우 아우 더러워.
그냥.
로얄 젤리 발견했네.
아이고,
로얄 젤리.
아, 뭐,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아, 예.
아, 머리 이쪽으로 온다. 경찰 어떻게 된 거야?
저도 잘 모르겠지만 시민의 생각하는 마음으로 뽑힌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도록.
예.
내가 딱 말하지만 멍보리 경장은 침을 자주 흘린다.
어,
네, 침 자주 닦으라고 해줘야 된다. 알겠는가?
멍보리는 경찰견 전용으로 뽑혔네.
조용히 하길래 경장이세.
어쩐지
침 닦고 얘기해.
예.
어쩐지 강아지를 좋아하시는 겁니까?
강아지는 인간의 친구야.
어, 저 강아지 뭐 치장 있는데 좀 드릴게요.
정말?
여기
헉, 이미 있는 걸세. <laughs>
아기 천사 나 여기 여기 뭐
아기 천사 날개는 좀 귀엽구만. 아이 귀여워.
어. 근데 끝입니까 그게 리액션이?
고맙다네.
어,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어, 김뽀로로님 아니십니까?
와, 누군데?
잠시만요.
성형외과 원장님.
글로 갈게.
아, 나 죽었다.
식사도 맛있게 좀 하시고 그러십시오. 지금 뭐 그렇게 계속 죽으면 어떡합니까?
음, 식사를 사러 가야 되나 이거. 음.
병장님 같이 식사하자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아,
황당한 친구는 아니 원래 이게 순찰 가다가 식사도 하고 그러는 걸 지금 뭔 소린가? 헉, 어머 어머 명품 가게에 가신.
이거 이 출근 중에 저게 맞습 가, 괜찮습니까?
음, 출근 중에 자차를 타고 이동을 하셨는데 어떡하겠는가 차장인 것이요. 꼬우면 우리가 올라가야 되네요.
고래경장님은 내려가기만 하셨지 않습니까?
조용히 하겠나? 이것도 올라올 거란네.
그 혹시 그 선배님은 몇 기십니까? 아,
이 차장님 일 기고 내가 이 기라네. 독고춘배가 육 기라네.
아, 덕고춘배 선배님께서 육 기인데 이 기랑 맘먹었습니까?
아니 육 기가 이게 계급이 더 높다고 나 계속 어 얼차려 시키고 그런다네.
아니, 그래서
내가 이래가지고 살겠나 내가. <laughs> 네 이래가 살겠나.
아니,
조용히 하겠나! 이것도 올라올 거라네.
여기 위에 보십시오. 요주 인물도 아닙니까?
어디 어디 어디. 저것들 저거
요단강 무리들 고양이 카페에서 지금 모여 있습니다. 문 잠그고. 밖에 예의주시하도록.
요단강하고 무리들 나왔습니다. 상대도 눈치챈 것 같습니다.
다 보이지? <laughs> 폴리스라고 이게 옆에 허옇게 다 칠해놓고 이게, 이게. 저쪽에 아지트인 것 같습니다. 이사하는 것 같아서 냅뒀습니다요.
경찰
경찰견 수고했네.
아니 저
경찰견이 마, 맞습니까?
아니라니까 그러네. 누가 봐도 사람인데 이족 보행을 하는데.
혹시 아까 잡은 사람 응급 같은 건 쓸 예정입니까?
뭐, 먼저 발견한 건 우리가 아니었는가?
어.
그 발견은 했지만 잡은 건 접니다.
가서 아, 취급한 건 접니다.
이 경찰들이 이게 권력에 지금 목말라 있네.
아 이거 어... 아이고 보리 경정님도 빨리 어필해가지고 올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말랐어. 동기들이 다 경사인데 나만 이 경장이 말이 되는가?
나중에 모팔팔이 반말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Oh my god! 모팔팔이만 말하면 너무 슬플 것 같다네. <laughs> 내 꿈이 경감이었는데 이럴 수가.
아이고 이번 생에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알겠네. 다음 생을 기약해보겠네.
<laughs> 일단 그 편의점이라도 가서 좀 급하게 좀
응, 샌드위치라도 사 먹도록 하, 하시나 우리.
조수석에 있는 사람이 핑 찍는다고 들었습니다, sir.
조수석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이게 낮은 계급이 찍는다고 내가 말하지 않았는가.
조수석에 한다고 들었습니다, sir.
찍었네 찍었네 찍었네. 교육생이 경장을 잡아먹으려고 하니 이게 아주 그냥.
어, 뭐 드시고 싶으십니까?
뭐 사줄 겐가?
아, 사드려야죠, 당연히.
그러면 토스트 스무 개랑 물 스무 개 줄게.
견과류 스무 개하고 에?
뭐라고?
아니 그 토스트 스무 개하고 이거 하고 하나에 삼십오 달러인데 토스트 세 개하고 어, 스무 개는 좀 비싸네요.
그래 그래. 저기 <laughs>
예.
원래 좀 많이 먹는 편이지.
그럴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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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앙증거리라네. 자네 귀신의 집 가봤는가?
아, 안 가봤습니다.
귀신의 집 가보겠는가?
어, 아, 가, 가보겠습니다.
놀이기구가 위험성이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 경찰로서.
아, 어, 밀크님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신고 받고 왔는데.
놀이기구에서 떨어져 죽었다네요?
아이고, 이 테스트가 꼭 필요하다네, 이게.
알겠습니다.
아, 이거 타러 오셨구나.
우리 안정성 테스트를 하러 왔어요.
아, 두 분 사귀세요?
어?
아니요, 저의 교육생입니다요.
아, 에?
오늘 교육받으러 온 친구예요.
에? 저 경찰견입니다. 저분은.
저기요!
즐거운 데이트 하세요.
아, 아, 네. 아이고, 아, 아 무슨 소리세요?
아, 아니라니까 이러네, 저 사람이!
<laughs>
제일 퀄리티가 좋다네. 한번 즐겨보겠나.
헉! 어, 뭐야?
엔터, 입휴돼요.
무슨 뜻입니까?
들어와라.
헐, 뭡니까 이거 저 오른쪽에 또 시세가 있습니다.
아이고!
어, 거미도 있습니다.
아이고. 아!
거미.
우리 이제 돌아가세나.
아이고.
풍경이 참 아름답구만.
왜 flirting 하십니까?
뭔 소리인가!
아니 저랑 같이 다니니까 세상이 화사하게 밝힌다는 뭐 그런 뜻 아닙니까?
아니 여기 내 억울하네.
아 그렇게 풀어말지 않으면 약간 오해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친구네 이 친구. 뭐만 하면은 flirting이네 뭐네. 아주.
저 다른 데 가겠습니다 그럼.
가지 말겠나 심심하다네. <laughs> 아니 근데 어디로 가는데? 차 젠되는 곳에 오래 세워두면은 다른 사람이 차를 못 빼서 화를 낸다네.
본인 경험담이었나요?
나는 차를 안 몰지. 난 사람들이 운전 안 시킨다네. 면허가 있는데 무면허 같아가지고 이게.
아, 아, 아.
이분 차가 개박살이 났는데?
작전 때 정말 잘했던 인원 두 명을 진급을 시키겠네.
어?
고여름 앞으로, 장준혁 경장 앞으로.
고열.
이 두 명은 한 계급 올라감과 동시에
저희가 먼저 아, 예, 발견을 하고 저희가 먼저 제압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멍보리 대원 항상 고생이 많아!
예! 예!
보리.
예, 예, 감사합니다요.
꺼지고 머리.
애들이 왜 이렇게 능력에 비해 계급이 높습니까?
저희는 현장에 가장 먼저 출동해서 차를 가장 먼저 주차하고 범인을 제압하려고 노력했던 대원들입니다.
멍보리.
예.
넌 특급 칭찬 간다. 특급 칭찬.
감사합니다.
나가.
예.
야차룰로 인해 일 계급 승진하겠네.
축하해. 날 이렇게 만들고 축하를 받다니 대단해. 일부러 줬습니다 저는.
확실한감?
저는 교육생 위치가 좋습니다.
확실한감?
확실합니다.
면접 때도 줬던만.
그것도 일, 일부러 줬습니다. <laughs> 왜 또 오셨습니까?
님의 사료 오 그램 냥냥.
아니 억울하지 않는감?
아, 나도
얼마나 억울했냐면 말이다. 그것이
네. 됐어.
펑펑 울었단 말이야.
제가 보니까 그 피터가 잡힌 것 같습니다.
뭐라고?
그렇게 서운함 호소인하지 말고 나도 봐보아.
예.
나는 이틀 동안 교육생이었어. 그리고 이제 삼 일차 때 준경, 오늘에서야 경장이었어.
좋으시겠습니다요.
근데 내가 오늘 좀 한 건 했어.
근데 뭐
그래서 경기를 오는 것 뿐이야. 실적을 쌓으란 말이야, 실적을. 멍보리 경장.
예.